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두 번째 편지는 서머나 교회에게 보내집니다. 한때 부유하고 번성했던 도시 이 서머나는 무역과 문화, 예술의 중심지였습니다. 이곳은 로마 황제를 신처럼 숭배하던 종교 도시이기도 했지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들은 가난했고 고립되었고 세상으로부터 비방을 받았습니다. 그 서머나 교회에 주님께서 편지를 보내십니다. 그 편지의 첫머리에서 8절은 이렇게 기록됩니다. 새번역 버전입니다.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말씀하신다. 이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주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신 분이라는 선포이자 위로입니다. 지금 서머나 성도들은 그 죽음의 위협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님은 또 말씀하십니다. 9절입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그러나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다. 실상은 네가 부요하다라고 하십니다. 세상은 돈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 하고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 안에 사는 사람들, 그 편안함과 안전을 보장받은 것 같은 사람들을 가리켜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서머나 교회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난해 보일지 모르지만 실상은 부요하다.
여기서 실상, in truth라는 말은 하나님의 시선에서 본 진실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 다르지요. 우리는 때때로 우리 삶의 어려움이 계속될 때 내가 뭘 잘못했나? 하나님은 왜 안 도와주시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자책하거나 신세 한탄을 할 때도 있지요. 하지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고난은 너의 실패가 아니고 믿음의 길을 간다는 것은 고난과 환난을 면제받는다는 의미도 아니다. 오히려 그 길에서 너는 나를 더 깊이 알게 되고 그것이 너의 참된 부요함이 된다. 우리는 흔히 부자와 부요한 사람을 같은 의미로 씁니다. 그러나 부자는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고 부요한 사람은 존재가 충만한 사람입니다. 부자는 가진 것을 잃을까 불안해하지만 부요한 자는 아무리 자신을 나누어 주어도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가 나누는 것은 소유가 아니라 존재이기 때문이죠. 존재는 나누면 나눌수록 그 본질에 더욱 충실해져서 그 존재가 더욱 선명해집니다. 더욱 탄탄해집니다. 그래서 날로 더욱 견고해지고 부요하게 되죠. 그래서 부요함은 소유의 양이 아니라 관계의 깊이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을 깊이 아는 사람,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 가까이 경험한 사람은 겉으로는 아무것도 없어 보여도 실상 부요한 사람이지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마태복음 5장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심령이 가난한 자, 즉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가 바로 가장 부요한 사람입니다. 며칠 전 잘 알고 지내던 한 동료 여자 목사님께서 수술을 받으셨습니다. 설암의 일종을 가지고 수년 동안 병과 싸우시면서도 씩씩하게 웃음을 잃지 않고 가정을 꾸리시고 목회를 해오셨는데요. 엊그제 혀 절제 수술을 받으러 수술실에 들어가시기 전에 남편 목사님의 도움을 받아 발음이 온전하실 때 하나님께 마지막 찬송을 올려드리고 싶으시다며 영상을 찍어 올리셨습니다. 그 마지막 하나님을 향한 고백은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반주도 없이 수술 준비실에서 찍은 영상이지만 목사님 안에서 이미 위대한 일을 행하고 계신 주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미 목사님은 예수님으로 부요한 분이셨죠. 감사하게도 수술은 성공적으로 잘 되었고 지금은 회복 중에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어려움과 외로움, 세상의 눈으로 보면 가난해 보이고 불확실해 보이는 혹은 흔들리는 자리에 서 있다고 느끼십니까? 그런데 그 자리로 인해 하나님을 오히려 더욱 찾고 있게 되었다면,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더 기다리며 더 들을 수 있게 되었다면 우리는 실상 부요한 자입니다. 서머나 교회처럼 비방을 견디고 소외 속에서 주님을 붙든 그 믿음이 세상에선 가난해 보일지 몰라도 하늘에선 가장 귀한 금보다 값진 부요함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난 이다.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주겠다. 오늘도 우리의 유일한 부요함이 되신 그 예수님으로 사시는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실상은 내가 부요하다. 우리의 참된 부요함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고난 중에도 주님을 더 알고 주님 안에 깊이 거하며 살아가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은 찾아오는 새벽 기도회로 교회에서 아침 6시에 뵙겠습니다.